누나 비염 있죠?
가사 미친 거 아니에요, 진짜? 개쩐다, 누나 비염 인정. <laughs>
<laughs> 또다시 돌아온 몰래카메라 컨텐츠. 오늘은 또 음악방송 비제이분들한테 한번 가볼 건데, 그렇게 또 우리 또 이제 개인 방송 하시는 분들은 이제 방구석 이승철님 분들이 많잖아요. 그쵸? 네, 오늘은 제가 직접 방구석 이승철인 것처럼 예, 비제이분들의 노래를 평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 점수는요? <laughs> 좋습니다. 제 점수는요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가자, 가자. 정수연님.
굿바이.
뭐야? 굿바이 왜 개쩌, 개쩌시는데? 뭐지?
네, 제시카의 굿바이. 제 점수는요님 안녕하세요. 저 몇 점인가요? 노래 다 끝날 때 오셔가지고.
못 들어서 일 점.
굿바이 전해드렸습니다. 일 점. 눈썹 구십 점. 아, 지금, 아, 아, 외모 지금 얼평? 얼평 중?
귀걸이 백 점입니다. 예.
귀걸이 백 점. 드릴까요?
<laughs> 어, 뭐야. 드리블 좋은데? 어, 저.
신청곡 주세요. 노래 불러드릴게요.
아, 저기 보, 보이스퀸에 나오신 분이구나.
누가 더원, 더원해 주실래요? 처음과 같이 같은 인사말이 안녕.
누나 비염 있죠?
가사 미친 거 아니에요, 진짜? 개쩐다, 누나 비염 인정. <laughs>
<laughs>
응.
비염, 비염 있는 사람으로서 비염 삼 점.
지금 뭐 코딱지도 많이 있는 것 같아. 그래서 점수는 비염 있는 사람으로서 비염 삼 점. <laughs>
<laughs> 비, 실력은 삼백 점.
감점이라는 거야? 아니면 실력은 삼백 점.
<laughs>
와우. 와우. 여러분 봤나요? 어, 뽀현욱님 안녕하세요. 우와. 안녕하세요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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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
안녕하세요. 제 점수는요, 저였습니다.
그렇지 않아요. 그래서 남, 헐! 아, 뭐야? <laughs>
비제이 보현웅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.
아, 뭐예요? <laughs>
제 점수는요.
아, 뭐야? 아, 진짜, 어머. 저희 채팅방 난리에 매일 쏜다고. <laughs> 어머, 우리 지혜님, 어서오세요. 어머, 나 머리 어떻게, 아까 다 나와달라 했는데.
<laughs> 아니, 뭐야, 이 누나!
안녕하세요.
누나 한 곡만 더, 더 듣고 가도 되나요?
정신병자 같아, 나. 한국 더, 콜! 콜! 아유, 방송 키길 잘했다.
<laughs> 아니, 근데 진짜 웃긴다.
이 년.
인연이라고 하죠. 내 생에 이처럼 아름다운 날 나를 놓지 말아요.
와. 오, 소름 끼쳐.
<laughs> 인연 잘 들었습니다. 아, 근데 뭐 저, 저로 인해서 뭐 즐거움을 조금 가지셨다면 다행이네요. 아, 근데 아, 참. 아유, 소름 소름 대소름. 세수하면 더 소름. <laughs> 아니, 아까 유튜브, 유튜브 <laughs> 다른 사람이라고.
<laughs> 뭔 소, 뭔 소리예요? <laughs> 세수하면 더 소름이요?
그래요. 유튜브 속의 모습은 튜닝 전이고 지금 하나하나 튜닝을 하고 있는데 예정이에요.
<laughs> 진짜. 아, 뭐라고? 저도 눈, 코 했는데 금방 빠집니다.
<laughs> 아이고, 오늘 보현웅님 <laughs> 어, 되게 외롭지 않다. <laughs>
<laughs>
세상에 되게 혼자 있는 느낌이었는데.
뭐야, 이 누나 진짜 왜 이렇게, 왜 이렇게 잘해?
감사해요. 너무 이렇게 해서 개꿀잼 먹고 갑니다. 아이고, 제가 더 감사합니다.
<laughs>
또 놀러 와주세요. 난닝구야.
자, 넘어가자. 아, 아, 재미, 너무 재밌으신데? 여기까지요. 방구석 이승철 몰카 재밌, 재밌었네요.
배고플 때 내 생각날 거야. 행복의 나라를 선물할 거야.